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아, 오늘은 어, 고추밭에 지금 와 있습니다. 아, 저희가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지금 점적 호스를 가지고 어, 고추에 이제 관수시설을 해서 물을 주려고 합니다. 어, 십구 년도에는 저희가 어, 분수호스를 해놨더만 이제 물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그래 보이지만 이제 비닐 안쪽으로 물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점적 호스를 이제 비닐 덮기 전에 이제 두 줄로 쭉쭉 깔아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경운기에다가 이렇게 물을 받아왔어요. 요게 천 리터, 이게 육백 리터. 맞나? 맞나? 하여튼 맞겠지. 하여튼 그렇게 왔습니다. 여기 오십 말 정도 되고 이게 한 서른 말 정도 됩니다. 이래가지고 경운기 요 분무기를 가지고 경운기 분무기에서 이렇게 당겨 올려서 퇴수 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밀어내는 방향으로 할 거거든요. 어, 저희가 원래라면은 양수기를 가지고 밀어내려고 했어요. 근데 양수기로 하려고 하니까 혹시나 이제 점적 호스가 약하기 때문에 그 압력 때문에 터질까 싶어 가지고 제가 이제 경운기 분무기로 지금 하려고 하거든요. 일단은 잘 돼야 될 건데 일단 해보긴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줄을 따라서 쭉 오면은 요쪽 부분은 농수관 사십 밀리미터거든요. 사십 밀리미터 농수관에다가 여기 경운기 그 분무기 퇴수 쪽에 요 연결하는 거, 이게 크고 작고 이렇게 돼 있죠. 요거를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이제 밀어낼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물을 주면서 저희가 요소를 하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어, 요소까지는 안 줘도 될 것 같고, 다음번에 이제 물을 줄 때는 어, 뭐 영양제를 태운다든지 요소를 태워 가지고 영양제, 영양제 대신으로 고추가 잘 클 수 있도록 해가지고 물을 한번 줘볼 생각입니다. 어, 하여튼 저희가 이번에, 어, 관수 이걸 하면서 돈을 좀 투자를 했는데, 어, 잘 돼야 될 건데 일단, 일단 해보고 이제 결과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보 따라와봐. 요, 요, 찍어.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다 찍혀요.
찍혀? 놓고. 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아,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점적이라 가지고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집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똑똑똑똑 떨어지죠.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비닐 안쪽에도 이제 물이 이렇게 똑똑똑똑 떨어져서 어, 적은 양으로도 이제 물을 이제 줄 수 있고, 어차피 두둑 안에 비닐이 이렇게 덮고 있기 때문에 물은 그렇게 위로 많이 증발 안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때는 분수호스 했을 때는 어, 뭐 고추에도 물이 튀고 뭐 요 헛골에도 물이 엄청나게 그거 했었는데, 어, 지금 점적 호스로 하니까 확실히 이렇게 똑똑똑똑 떨어지니까 어, 알뜰하게 이제 물을 사용해 가지고 고추한테 어, 물을 잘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 겉에는 이렇게 지금 보이잖아요. 근데 지금 비닐 안쪽에는 어떻게 되는지 확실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저 끝부분들을 제가 가가지고 살짝 벗겨보고 이제 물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그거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 고추밭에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요. 어, 점적 호스에 물이 잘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는 어, 제가 여기에다가 점적 호스 들어가는 호스 부분에다 손을 딱 대니까 확실히 차가워요. 그러니까 어, 요 호스 안으로 지금 물이 지금 지나가고 있단 말이겠죠. 아, 지금 현재로 보니까 어, 양수기로 안 하는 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 양수기로 했으면 줄 다 터졌을 것 같아요. 어, 지금 현재로 봐서는 계속 이제 손을 만져보고 있는데 어, 경운기 퇴수 미는 압력으로도 어, 되긴 되는 것 같아요. 아, 여기 구멍 뚫렸는 데 있거든요. 이 끝부분이 거진 끝부분인데 이렇게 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 똑똑똑똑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성공입니까? 돈 투자한 보람이 있습니다. 아, 이제 물 주는 거는 걱정 없네요.
어, 그리고 마을 형님이, 어, 하우스에서 이제 점적 호스를 먼저 해봤다고 하셨는데, 어, 그, 그때 형님이 점적 호스가 이제 이렇게 두둑 보시면 이쪽으로 굴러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워낙 팽팽하게 당겨 가지고 뭐 그렇게 굴러 떨어지는 거는 보이진 않는데, 굴러 떨어져도 뭐 비닐 안쪽에다가 뭐 물이 들어가니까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요즘 너무 가물어 가지고 어, 난리도 아니네요. 지금 여기 요쪽에는 지금 배추 농사 하시는데 배추도 시들시들하이 <laughs> 그러십니다. 아, 저희는 이렇게 지금 물을 한창 주고 나서 나중에 요 고추, 어, 엽순이라고 하죠. 엽순이라고도 하고, 그다음 방아다리에서 올라오는 고추도 따줘야 되고 할 게 많네요. 아, 하여튼 그래도 물 주는 건 잊었습니다. 아, 요렇게 이렇게 지금 뭐 이렇게 해두는 물이 분수, 분수호스 그때 이렇게 막 물 튀는 거 보면은 와, 사람들이 와, 진짜 시원하게 물 잘 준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아, 그것보다 이게 와, 월등하게 더 잘 들어가는 겁니다. 아, 이제 호수에서 막 바람 빠지는 소리 들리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만져보니까 아, 시원하네요. 좀 뜨뜻한 거는, 만져봤을 때 좀 뜨뜻한 거는 물이 안 들어갔다 봐야 되고, 근데 제가 보니까 구멍 뚫렸는데, 어, 살포시 보니까 다 고라니가 이렇게 밟고 지나갔었거든요. 근데 요 뚫렸는데 보니까 요 구멍에서 이제 물 여기 떨어지는 거 보이십니까? 여기 잘 안 보이십니까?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죠. 하여튼 성공입니다. 저는 열심히 고추밭에, 어, 점적호스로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